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버테라입니다. 저는 노선 개편 전 마지막으로 오이칠 노선에 지원을 오게 되었습니다. 이제 노선 개편이 되면 오이칠 노선은 우주교통에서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동명종점은 올 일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 동명종점 마지막으로 구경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동명교통이고요. 여기가 정비실이고요. 전기차들이 이렇게 충전도 하고 있고요. 여기가 동명교통 사무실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오이칠 종점이고요. 우리 우주교통에서 오이칠을 운행할 때는 이렇게 동명종점에 들어왔었는데 이제는 오이칠을 우주교통에서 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이 여기에 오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오이칠 반대편 기점으로 가봐야 되겠죠. 다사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노선 개편 전 마지막 날 매곡리 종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우주교통에서는 오이공 노선이 생기면서 매곡리 종점에 들어오게 되겠지만 대랑에게는 매곡리 종점 오는 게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가스 충전소도 있고요. 여기는 식당입니다. 매곡리 종점 이렇게 마지막으로 구경하고 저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내버스가 궁금하면